홍타이지는 누르하치의 열여섯 명의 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모친은 맹고철철로 열일곱 살의 누르하치와 혼인하여 천오백구십이 년 홍타이지를 낳아 천육백삼 년 스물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 죽게 되면서 홍타이지는 열한 살의 어머니를 여의고 동복 형제 하나 없이 기댈 곳 없는 외톨이가 되지만 그 덕분에 그는 성장하면서 힘을 키울 때까지 주변의 견제는 비교적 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남달리 총명하면서 과묵하고 내성적이며 강인한 성격을 지닌 홍타이지는 부친을 따라 전쟁터로 나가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되고 아버지 누르하치가 천육백십오 년 팔기 제도를 완성한 후에는 홍타이지를 정백기의 패륵에 임명하였습니다. 당시 누르하치에게는 후계자인 장남 추연이 있었는데 그는 빵빵한 동가씨 외가에 능력도 출중하여 어릴 적부터 누르하치와 숙부인 슈루하치를 따라 건주 여진 통일에 일조하면서 천오백구십팔 년 열아홉 살의 나이에 위대한 용사라는 칭호를 받게 되고 누르하치가 외정을 나갈 때에는 그에게 내정을 맡길 정도로 그를 신뢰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만하고 거칠었던 추연은 네 명의 동생들과 대신과의 갈등을 겪게 되고 그는 우호적이지 않는 형제와 대신들은 자신이 칸의 자리에 오른 후에 숙청하겠다고 협박을 하면서 아버지인 누르하치마저 저주하는 일이 생기자 결국 칸의 후계자 자리를 박탈당하는데 나중에는 누르하치와 여러 동생들을 저주했다는 죄목으로 연금되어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같이 장남 추연을 직접 처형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은 후로 누르하치는 후계자를 지목하지 않고 팔화 석패륵이 함께 국정을 다스려야 한다는 제도를 만들어 그의 아들 다섯 명과 손자, 조카 두 명인 팔 대 패륵이 함께 국가를 통치하게 하는데 이것을 파랑공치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팔 대 패륵 가운데에는 누르하치의 둘째 아들인 다이샨, 조카인 아민, 다섯째 아들인 망굴타이, 그리고 홍타이지를 포함한 이른바 사 대 패륵이 후금의 실질적인 지배자로 이들은 동등한 지위를 누리면서 국정을 공동으로 운영하는데 천육백이십육 년 영원성 전투에서 부상을 당한 누르하치가 결국 후계자를 지목하지 않고 사망하자 홍타이지는 자신의 지위를 강화하면서 대권을 잡기 시작합니다.
사 대 페륵 중의 아민은 누르하치의 친동생 슈루가치의 아들이라 후계자로 거론되지 않았고, 망굴타이는 홍타이지의 다섯째 이복형으로 용맹하지만 지략이 없고 성격도 난폭하여 생모가 과오를 범하자 자신이 직접 생모를 살해하면서 후계자로서 멀어지게 됩니다. 결국 다이샨과 홍타이지가 경합하였는데, 다이샨은 누르하치의 첫 번째 부인 소생이고 칸위를 계승할 자격과 조건을 두루 갖춘 인물인데다가 일찍이 누르하치는 자신의 칸위를 이을 사람은 다이샨이라고 예언하기도 했기에 홍타이지는 다이샨과 칸위를 놓고 경쟁하기에는 사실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책을 꾸며 누르하치의 부인인 아파에와 다이샨의 스캔들을 이용하여 떳떳하지 못한 사생활을 빌미로 다이샨의 위상을 떨어뜨리면서 결국 다이샨의 입지는 좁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스캔들의 주인공인 아파에는 도르곤과 도도 형제의 생모로 열두 살의 누르하치와 혼인하여 이십오 년을 함께 지내며 세 명의 아들을 두었는데, 당시 아지거가 스물두 살, 도르곤이 열다섯 살, 도도는 열세 살로 홍타이지에게 있어서는 다이샨도 문제였지만 도르곤 형제는 홍타이지와 대칸을 다툴 만한 자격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세력도 약화시킬 목적으로 아파에를 제거하기로 결심하고, 아버지 누르하치가 죽은 뒤에 홍타이지는 여러 귀족들과 단합하여 선대 칸이 대비를 순장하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주장하면서 이들의 협박 아래 아파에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이로써 다이샨뿐만 아니라 도르곤 형제 모두 홍타이지와 대권을 다툴 능력을 상실하였습니다. 이렇게 치밀한 계획을 통해 홍타이지는 마침내 대칸이 되었고, 초기에는 사페륵이 함께 국정을 운영해 나갔지만 세 명의 왕들을 하나씩 제거하거나 무력화시키면서 홍타이지는 집단 지도체제를 독재체제로 바꾸어 나갑니다. 그리고 여진족을 통일한 창업자 누르하치 시대보다 크게 진일보하여 남몽골을 공략해 북방의 패권을 거머쥐게 됩니다. 당시 북원은 몽골족의 원나라가 북쪽으로 밀려나고 내전으로 여러 개의 부족으로 나뉘어지면서 북원 이후 징기즈칸의 적통은 차하르로 계승이 되어 당시 링당칸이 차하르의 수장인 동시에 전체 몽골의 대칸이었습니다. 그러나 홍타이지가 링당칸 정벌에 나서면서 천육백삼십사 년 링당칸은 칭하이로 도망가 천연두에 걸려 사망하게 되고, 이로써 징기즈칸 이후 삼십칠 대 마지막 대칸의 죽음으로 북원의 몽골 제국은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링당칸의 아들 에제이는 몽골 대칸의 지위를 상징하는 전국 옥새를 홍타이지에게 바치면서 투항하여 홍타이지는 여진과 몽골의 대칸 그리고 한인의 황제를 겸하는 북방의 강력한 패자가 됩니다.
천육백이십육 년 홍타이지는 국호를 금에서 대청으로 바꾸고 스스로 황제라 칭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여진족이 만주족으로 불리기 시작하는데, 이것은 여진인은 물론 그의 휘하에 흡수되어 있던 적지 않은 수의 몽골족과 한인들을 한데 묶어 만주족이라는 새로운 통합의 정체성을 부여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성대한 황제 즉위식에 참석한 조선 사신들은 홍타이지에게 세 번 무릎을 꿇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린다는 삼괴 구고두의 예를 거부합니다. 분노한 홍타이지는 그해 겨울 조선을 침략하여 병자호란을 일으키고 조선의 사신들의 소동으로 인해 미완성에 그쳤던 자신의 황제 즉위식을 삼전도에서 완성하고자 하는데, 그는 조선의 사신이 아니라 국왕인 인조를 출성시켜 자신과 직접 대면하게 하면서 이전의 황제 즉위식보다 더 완성도가 높은 의례를 구현하였습니다. 결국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으로 형제의 맹약을 맺었던 조선은 병자호란으로 인해 군신관계로 격화되고 수많은 포로가 청나라로 끌려가면서 조선의 국력은 더욱 피폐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홍타이지는 적대적이었던 조선의 항복을 받아내어 후방의 위협을 없애고 명나라를 밀어붙이는데, 홍타이지가 칸에 오른 직후부터 대규모 침공만 해도 여덟 번에 만리장성을 넘어 중원을 직접 공략한 것은 다섯 차례나 될 정도로 집요했던 홍타이지의 연타 공격으로 인하여 가뜩이나 내부 비리와 재정난까지 겪고 있던 명나라는 무너지기 시작하여 천육백사십사 년 명나라는 청나라의 공격이 아닌 이자성의 반란군에 의해 멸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홍타이지는 명나라가 무너지기 일 년 전인 천육백사십삼 년 명나라로 출정하기 위해 대신들을 모아 연회를 베푼 후에 갑작스럽게 급사하였습니다.